칼슘 보충 귀찮다고요? 뼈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간단한 방법, 바삭한 두부 스낵 하나면 충분합니다. 두부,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해서 뼈 건강에 정말 좋은데요. 그냥 먹기엔 밍밍하죠? 그래서 바삭하고 고소한 두부 스낵으로 변신, 변신시켜볼게요. 두부는 키친타월로 물기를 제거한 후 한입 크기로 자릅니다. 올리브유를 살짝 바르고 에어프라이어 백팔십 도에서 십오 분 구워주세요. 더 바삭하게 즐기고 싶다면 한 번 더 오 분 추가! 기호에 따라 소금, 치즈가루를 살짝 뿌려도 맛있어요. 고소하고 바삭한데 건강에도 좋다? 이거 안 만들어 볼 이유가 없죠? 오늘 간식은 두부 스낵으로 뼈 건강 챙겨보세요. 앞으로도 맛이, 나, 맛있고 건강한 레시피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